네, 비건에 대한 불안감 요즘 많이들 걱정하고 있습니다. 어제와 오늘 또다시 규모 오 점 사 그리고 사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이삼현 기자입니다.
북가주와 오레곤주에서 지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지질조사국은 오늘 오레곤주 서쪽 백사십 마일 지점 해상에서 오늘 아침 일곱 시쯤 규모 오 점 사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진으로 쓰나미 경보는 없었으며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 오레곤주 앞바다에서는 작년 팔월에도 규모 육 점 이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에서도 지난 십육 일 사 점 삼 규모의 지진이 감지됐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주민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진을 느꼈다고 올렸습니다. 지질조사국은 북가주와 오레곤주에서도 수천 건의 여진도 감지됐다고 전했습니다. 북가주와 오레곤주에서 강진이 이어지면서 지진 대처법을 숙지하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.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.